정력을 약화시키는 원인을 먼저 알게 되면 그거를 좀 피하게 되고 좀 관리를 하게 되는데, 일단 계속 앞에서 선천지정, 어, 엄마 부모님으로부터 가지고 나온 게 가장 정력의 어떤 근본이 되는데, 어, 정력이 약한 아이들, 어린 아이들도 사실 정력이 약하다는 표현을 쓸 수가 있는데, 그런 아이들은 사실 육 세 이전에는 주로 선천적으로 부모님한테 받은 게 거의 이 아이들의 건강을 좌우를 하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너무 병약하다거나 아니면 먹는 게 조금 많이 부족한 아이들은 어려서부터 저는 환자분들한테 표현을 하기를 매년 아이들한테 필요한 영양분을 주는 거를 거름을 준다고 표현을 해요.
네.
그래서 어렸을 때 육 세 이전에 취약하기 전에 자꾸 병약하고 자꾸 감기 걸리고 비염 걸리고 아토피 있는 아이들을 충분히 어렸을 때 어, 부모님한테 적게 받은 그 씨앗에 많은 거름을 주면 나중에 이 아이들이 어, 청소년기가 되고 성인이 됐을 때 훨씬 좀 건강하게 정력적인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어렸을 때 관리를 잘 하시도록 하고요. 그다음에 아무래도 이 후천적으로 굉장히 보충이 중요하기 때문에 소화기 관리를 특별히 잘 해주셔야 되고요. 그다음에 계속 앞에서 심인성 얘기하셨는데 아무래도 이 정력은 어, 심인성인 스트레스와 굉장히 과-, 어, 관련이 깊기 때문에 평소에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조금 더 강조를 해드릴 게 있는데, 보통 이제 남성들의 성기능이 뭐 좋다 나쁘다고 할 때 사실 이 정력이 원래 왕성한 사람들은 별로 문제가 안 되는데 한방에서는 물과 불의 균형이 잘 이루어져야 되거든요. 그런데 이 영, 양기가 왕성한 사람들은 별로 문제가 안 되는데 이 몸에 간신이 약해서 음혈이 약한 경우에는 허화가 떠요. 허혈이 자꾸 뜨다 보면 그게 본인이 약간 그게 허화망동이라 그래서 정력이 과도하게 나타나는 그런 좀 잘못된 방식으로 좀 표현되는 게 있는데, 그런 경우에 예전에 폐결핵을 걸리셨던 분들이 굉장히 상화가 망동해서 굉장히 이게 성생활에 대해서 조금, 어, 이렇게 과도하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그분들은 본인이 건강해서 양기가 넘쳐서 이게 정력이 세신 게 아니라 본인을 그 양기를 잡아주는 음이 약하기 때문에 자꾸 그런 좀 나쁜 현상이 일어나게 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조금 자제를 하시고 오히려 보험지제를 써서 몸에 충분히 간신을 충분히 적셔줄 수 있는 좀 그런 처방을 받으시는 게, 어, 나중에 어떤 문제가 될 수 있는 소인을 조금 막을 수 있으니까 반드시 좀 명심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